설명드릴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이게 그러니까 IM-100과 그 Stone을 이제 한 박스 같이 이제 bundle, Stone이 bundle로 제공될 예정이고요. 저희가 이제 디자인적으로 특장점 내세운 거는 휠키가 있습니다. 휠키가 있고 이쪽에 Stone에 이제 휠키도 같이 똑같이 디자인해서 맞췄고요. 휠키 같은 경우는 one player라고 해서 이렇게 숏키와 숏키를 누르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music play가 되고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다시 숏키 누르시면 동작이 되고, 다시 long key를 누르면 그 다음 빠져나갑니다. 여기서 이제 휠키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아래에 변화하시면 이렇게 음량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동영상 플레이 같은 경우는 동영상 플레이 되시는 상태에서 숏키를 누른 상태에서 한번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돌리시면 이게 초 단위로 이게 jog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시 누르시면 다시 동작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카메라 같은 경우는 휠키 있으시면 이렇게 누르시면 타이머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있고요. 이게 이 같은 경우는 셀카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Stone 같은 경우는 저희가 NFC 태그를 해서 Stone이 동작이 되게 됐습니다. 지금 인식이 다 되어 있고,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있고 충전되게 되어 있고, 꺼진 상태에서는 indicator가 있어서 이렇게 충전되고 있다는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Stone 매니저가 기본으로 들어있는데요. 현 상태의 무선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mood lamp라고 해서 지금 램프가 이게 지금 이렇게 투명 부분이 이제 lighting이 되는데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분쇄가 되어 있고, 파도 종류에 따라서 뭐 촛불이라든지 이렇게 lighting이 세팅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예약 설정이 있습니다. 예약 설정이 취침 모드 같은 걸 해가지고 취침 몇 분 전에 하셔가지고 취침 될 때쯤이면 소리하고 이렇게 lighting이 이렇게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이 있고요. 그래서 알람 같은 경우는 오전에 일어났을 때 알람, 그러니까 알람과 알람 게 이제 음악 같은 음악이 동시에 켜지게 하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세팅이 있습니다. 세팅이 보면 이게 무선으로 이게 Stone 음량이라든지 이런 걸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Stone의 배터리 상태도 지금 현재 여기 세팅 현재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mood lamp 알림 이렇게 시나리오 갖다 세팅이 가능하고요. 그 외에 뭐 welcome lighting, welcome lighting은 저희가 이제 외부에 나가 있다가 들어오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일정 거리에 가까워지면 얘가 이제 소리와 함께 lighting을 알려줄 기능이 있는 거고요.
뭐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설명 좀.
아, 예. 얘는 이제 IM100으로 해서 지금 퀄컴 이제 뭐 1.4기가 quad core가 적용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5.15인치 FHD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같은 경우는 전면 5메 카메라, 후면 13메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고요. 뭐 메모리는 2기가, 그리고 2기가 32기가 롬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게 아시다시피 이게 enclosure, 아니, embedded 배터리 3.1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모델 비교해 보시기 아시겠지만 뭐 휠키가 적용되어 있고요. 클릭 가능한 형태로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nano SIM과 micro SD가 지금 들어있는 그 트레이가 있고요. 이거는 핀으로 빼시면 되는 거예요. 예, 얘는 이제 저희가 Stone이라고 해서 IM100과 같이 이제 같이 번들로 제공될 예정이고요. 얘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무선 충전과 블루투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으로는 한쪽 4와트, 한쪽 4와트에서 총 6와트가 지원될 예정이고, 뒤쪽으로 서브우퍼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기 아시면 라이팅이 되고 있고요. 라이팅 기능은 기본 Stone 매니저, IM100의 Stone 매니저에서 조정이 되고 있고요. NFC tagging, NFC 태그 해가지고 페어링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SKY도 그랬지만 앞으로의 SKY도 SKY만의 매니아층을 확보해 나가는 데 필요한 적절한 제품 라인업하고 마케팅 전략을 가져갈 거고요. 그건 단순히 가격이나 성능, 스펙 이런 것들을 통한 차별화가 아니고 일상적인 삶에서 정말로 필요한 그런 가치와 니즈를 우리가 관찰하고 발굴을 해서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품을 통해서 저희가 제안을 드릴 거고요. 그런 제품을 사용하는 고객들은 본인의 삶이 정말 즐겁고 재밌고 풍성하게 느낄 수 있게 될 겁니다. 결국은 우리 제품을 쓰게 되는 분들은 SKY의 매니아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SKY만의 독특한 디자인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극도로 절제된 단순한 조형미에 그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좀 섞여 있는 그런 볼륨 휠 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휠 키는 단순히 디자인적인 요소 외에도 그런 사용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접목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본체 외에도 Stone이라고 하는 IM100의 일부입니다만 이 Stone을 통해서 IM100과 서로 교류를 하고 대화를 하고 또 내가 집에 돌아왔을 때 램프로 나를 반겨주고 또 음악을 들려주고 나의 출근 시간을 알려주고 그래서 그야말로 일상적인 삶에서 나의 그 삶을 편리하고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그야말로 아주 그 감성적인 그 다음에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일단 뭐 제품의 수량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언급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니고요. 일단 저희 사업자들하고 어느 정도 논의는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바라건대 한 30만 대 이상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동안 팬택이 많은 구성원들을 좀 떠나보냈는데 주변에서 이러한 것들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렇지만 여전히 아주 우수한 기술들을 그대로 확보하고 있고 아주 훌륭한 엔지니어들, 경험 있는 엔지니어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스마트폰을 통해서 확보된 기술들을 가지고 다양한 제품들을 앞으로도 선보일 거고 또 여러 회사들하고도 지금 협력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회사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해외 사업에도 진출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단순히 스마트폰 이외에 IoT 분야에서도 아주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